자, 이렇게 도착했습니다. 두둥! 골프투유는 골프채, 프로 일대일 레슨권, 골프백, 골프웨어, 골프존 기프트카드, 명품까지 약 이백오십 가지의 상품이 있고요. 트레이드 마켓을 통해서 원하는 상품을 교환할 수도 있어요. 최저가 만 원 이상의 상품만 나오기 때문에 본전은 무조건 보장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요. 배송 게이지를 최대 이십까지 맞출 수 있어서 여러 상품을 한 번에 배송받을 수 있는 것도 좋고요. 저는 지금 요 세 가지가 되었는데 이게 뭐냐면요. 이게 골프 볼마커. 귀엽죠? 그리고 요거는 썸 타는 퍼터커퍼 키퍼 머니클립 볼타올 세트예요. 요렇게 깔끔하게 생겼죠? 다음 이거는 드루 골프 장갑이에요. 호수도 오빠한테 딱 맞는 이십사 호로 나와가지고 요 깔끔한 디자인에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이렇게 본전 이상 제품들을 득템했고요. 여기 트레이드 제품들도 이렇게 구경하시면서 어 이거 마음에 든다 하면 이런 식으로 트레이드 신청을 하셔도 돼요. 이런 식으로 나의 상품과 이렇게 교환을 해서 한 번에 맞춰서 배송을 하면 되고요. 여기 보시면 골프 관련된 상품들도 이렇게나 많이 있고 랜덤 박스도 하나에 만 원인데 이런 식으로 구입을 해서 뽑는 재미 그리고 트레이드하는 재미가 아주 쏠쏠합니다. 와, 이런 거 당첨되신 분들 진짜 부럽다. 배송도 신청하고 진짜 빨리 왔거든요. 그래서 완전 마음에 들어요. 골프투유, 골프 하시는 분들 꼭 한번 이용해보세요.